저거 찍어요, 저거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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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러는 거.
티맵 추천 경.
삼십오 분 사십 분 걸려요. 십일 초 삼육. 이십팔 킬로미터. 네. 삼성 있었을 때 출판했어요.
뭐냐? 수원 특례시? 아, 개뿔이요. 아니 에스케이티를 아까 전 케이티 선수를 찍어요. 초상권 침해예요 이거. 그냥 더 하세요. 우리 우리 선수예요. 우리 선수라고요. 우리 선수를 왜 찍어요? 초상권 침해예요.
영준 선수.
초상권 침해라고. 초상권 침해예요 이거.
영준 선수.
신세계, 신세계 상품권? 러쉬? 신세계 상품권이에요?
바로 그렇게 여러분.
뭐, 뭐 할 건데? 다 같이 하나, 둘, 셋. 구독해줘. 신랑, 신부인가요? 형이 신랑이죠. 신랑감. 신부. 아, 신부감상. 신랑감상. 신랑감상이죠. 되게 이, 이 부드러운 성격을, 이 외모 살짝 이 외적인 거는 살짝 그렇게 좀 <laughs> 안 보였어도 사실상 되게 부드러운 남자거든요. 되게 부드럽고 되게 그 듬직하고 일 등 신랑감이 아닌가.
그래서 설레신 적 있으신지?
제가요? <laughs> 호니 선물 주셔가지고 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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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예 호니 호니 훌륭합니다. 셀프 미쳤어.
어, 아팠죠. 괜찮아.
아니, 아니 씨 아니 이거 부지잖아.
괜찮아. 아, 큰일 났네. 응급차.
네, 오늘
네, 오늘
우선 오늘 그 첫 경기
안녕하세요. 찡땅 찡땅. 안녕하세요. 저는 케이티 소니풍 허훈입니다. 제가 이걸 오랜만에 쓰는 게 아니라 항상 쓰면은 코드를 빼놔. 엄마가 항상 빼놓으라 해가지고.